음, 조용히 잘 지내고 있어. 핑크. <laughs> 더 사소한 행복을 찾고 있어. 매번 똑같지만 음악 듣고 만들고 영화 보고 커피 마시고. 난 늘 똑같은 것 같아. 그냥 영화 보고 <laughs> 어, 미국 농구 보고 음악 듣고. 아, 좋은 강연 같은 것들 많이 찾아보고 있어. 사실 먹, 먹, 먹는 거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살고 있는데 그래서 되게 꿈이 많아. 나중에 관리를 안 하게 됐을 때 다 먹고 싶은 게 많아서. 근데 요즘에는 맛있는 샐러드를 찾고 있는 중이야, 더. 겨울. 항상 고민했었는데 하와이 아니면 유럽? 여러분 안녕. 우리 나중에 또 만나.